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여라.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여라.
이강철. 한라에서 백두까지 뻗은 민족의 기상, 오천 년 역사의 아름다운 나라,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문화 강국 코리아. 우리는 희망을 이끌어간다.
말없이 찾아온 코로나십구, 이제는 이별하고 싶다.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더 가까이, 서로서로 눈인사에 웃음꽃 핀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사회적 거리 실천하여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여라. 우리는 자랑스런 문화 강국이여라.
이어라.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Please let seven million people become one.
이강철. 반만년 유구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낸 동방의 등불 코리아.
일제 탄압과 육이오 전쟁의 고난을 딛고 강인한 의지와 하늘의 도움으로 경제대국 반열에 오른 기적의 나라, 수출 강국으로 힘차게 비상하고 있다.
태초에 하나님이 물려주신 금수강산, 아름답고 거룩한 축복의 땅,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어야 하리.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Please, Korea, be the light of the world.
힘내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힘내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문학이여 영원하라. 시창문학 발간 권 오십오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어, 이십이 년 동안 이끌어온 임채화 대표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년간 끌어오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많았겠습니까? 어, 저도 시낭송을 우리나라 최초로, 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쭉 해왔지만은 모임을 하나 이끌어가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이 모든 모임을 이끌어가는 큰 힘이 되어주신 우리, 어, 문협 이사장님, 그리고, 어, 신명구 고모님, 장충열 회장님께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두 분의 시낭송은 언제 들어도 우리들의 가슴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좋은 시낭송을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